김건희 저거 던파러 갔네. 아, 마 저거 정신병이다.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 했죠? 쩔죠?
뭐
개웃김.
<laughs>
아니 이제 2층 떼도 되겠다. 리퍼 내려왔다.
재웠어 이거? 뒤에 원숭이 살짝 뭐지?
제가 지켜드리죠.
원숭이? 나 케어 한 번만.
기술 없어?
나이스.
원숭이 뽕 받은 거 떼었다 거점.
그래.
힐러들 다 딸피.
그래 한 대.
나이스.
트레 한 대.
브리.
적을 발견했어요.
브리필 브리필이야.
트레 왼쪽.
하나.
여기 한 놈 있어요.
아, 역행 빠졌다. 어우. 키리코 순보 빠지고.
라인 봐봐.
적을 발견했어요.
아나 저거 힐 밴 빠지고.
여기 한 놈 있어요.
아니 어디 가나?
아하. 형님 뒤에 그거 있어요. 솔저.
아, 몸 좀 대줘라.
네.
문을 쓴 거 다 있어.
아,
필.
아, 잔다! 필인데.
아, 내가 뭐.
아.
아.
메이 메이.
됐어.
해줘. 힐 한 번만 꽂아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쓰면 빠졌고.
빠지고.
불사도 빠졌고.
아나 계속 봐. 아나 계속 봐. 아나 계속 봐.
이거 볼게요.
소전 봐, 소전.
소전 봤어.
자리야 자리야 정리해주세요. 아이고 힐러 빨리 갔다 올게요. 나이스.
흘러간다.
메이 바로 잡아봐.
저 피가 없어서 이거 가면 죽습니다. 와, 씨.
컷.
아.
아나 떨궜어. 아나부터. 아나 쓰지 마.
소전. 소전 뒤에.
나이스.
Good.
정면 하나 남은 거 자리야.
Good. 이거 내가 밀게. 가져, 앞으로.
여기 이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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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어,
아, 리퍼 제대로 봐.
메이반, 메이반.
위도 내가 힐 볼게. 앞에 봐, 그.
딸피, 딸피.
자.
나 케어 붙어줘. 아, 나 씨발.
메이컨?
<laughs>
나이스.
오.
지렸다. 이거 자리야 보자.
보자. 파티판, 파티반.
형님 너무 아파. 힐 한 번만.
여기 여기.
하나까지 되나?
이거 안 수면 수류탄 다 없어. 필 필 필.
하고, 아, 일로 왔네.
파티반, 파티반, 파티 딸피. 파티 봐봐. 소전반.
많이 밀었나? 어, 많이.
죽여버리지.
쭉 밀었네 그냥.
죽여버리지.
아, 기훈이 형이랑 앞에 개 올려 개 땡겼다.
아, 유경 좋았습니다.
<laughs> 리퍼 승률 보조.
<laughs>
갑자기 내가 해온 모든 노력이
<laughs>
빡치네.
오, 잘했는데.
이거
봐봐, 둠피 내가 잡았잖아, 저 뒤에서.
나의 공도 쳐주셈.
나 잔다, 나 잔다, 앞에서 잔다. 들어. 오케이, 나이스. 미친.
여기.
오른 먹혔고. 나이스, 잘 피했고.
벽 빠졌고.
강착 빠졌어.
이거 죽이자, 이거 죽이자, 이거 죽이자, 이거 죽이자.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트레 돈 거.
트레 한 대. 트레 빠졌고. 트레 오케이. 아우, 너무
트레 전멸도 빠짐. 아, 그거 기술 빠짐.
메타컷.
해피!
나이스. 길 나이스. 나노 오리사 할까?
네.
나 위에 잔다.
어, 뭐야. 아, 잘못으로 내려버렸네. 야, 너 부조하다.
갈게요.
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나 잘못하면 죽겠는디. 어, 나이스. 나이스.
내가 먹는 중.
지렸고.
어? 아, 나 죽었다. 아, 나 죽었어요?
아, 미안해. 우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 거점에다 공 쓸 거예요?
이거 건이 그 차 조심.
쓰면은?
야타 컷.
건이야, 이거 피 채우라고.
한조 2층. 우리 힐러들 다 숨어있어.
한조 개피. 한조 컷.
나이스.
여기 에코 들어왔어.
이거 못 들어오게.
오른방, 오른방.
아, 오케이, 오케이.
반피, 반피.
개피, 다운.
아, 나 설마 마이크 계속 꺼놓고 했겠나.
내가 꺼놨다고 하지 않았나?
와, 아까 꺼놓고 있다고 얘기했는데.
너 그 소리 그만해라. 진짜 좁혀버린다.
나 개빡세게 브리핑했는데.
아,
거짓말하.
나 나노 있어, 나 나노 있어 이랬는데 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더라.
걱정하지 마라. 니 브리핑 내가 해줬다.
아, 맞아.
<laughs>
나 원국이 형 안 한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브리핑 안 한 줄 알았어, 나.
은근슬쩍 들어가면은 할만할지도.
맞아, 이거 시메트라로 은근슬쩍
시메트라로?
음.
들어가면 할만할지도.
좋아.
근데 내가 심해 숙련도가 낮으니까 이해해라.
그냥 포탑 짓고 벽에다가 시프트 존내 뿌려.
아, 인정. 그러고 투입.
그 다음 들어갈 준비하자.
막 깐다. 어, 나 힐 한 번만 해주라. 아, 들어간다.
좀 들어가라 나.
갑시다, 이거.
안 죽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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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개웃기네.
와, 이거 뭔데, 이거.
Why, why?
개 빨리 끝난다.
뭐
왜 나오는데?
<laughs>
뭔데?
이게 뭐?
나 파라공 막았는데 왜 안 나오나?
뭐야, 김건희 저거 전파하러 갔네. 아, 마 저거 정신병이다. 무적의 딜듀오 본다. 무패 딜듀오.
겐지.
아니야.
뭐야,
겐지 둘인데?
이런 거 자르면 죽을 것 같은데.
겐지필.
여거.
이런 거.
야, 저 필이야.
아, 근데 잡고 죽었니? 괜찮다.
아, 뭐야.
야탄.
아,
나이스.
아, 이거 근데 뭐 이 정도면 좋아 진짜네. 나 뽕 줘야지.
겐지 다운. 모이라 다운. 오리사 보는 중.
알았어. 쟤네도 없어. 지금 밀고 갈게.
아, 이거 못 푼다고?
아니, 저희 다 치명상이어가지고.
아, 그래?
아, 야, 오.
그래서
진짜 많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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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개핀 안 와.
뒤 뒤 뒤 뒤 뒤로 와. 힐 잡으러 가 오른쪽으로.
야, 뒤에, 뒤에, 뒤에.
메이 그거 빠졌거든요?
리퍼 필. 리퍼 시프트 빠짐.
아니, 다 넣었어.
들어온다. 나 리바운드 불량.
리퍼 필.
너 해피.
왼쪽에 안와.
됐어.
아, 힘들다.
힘들다, 힘들어.
많을 것 같아.
자,
플래티넘이요.
무적의 딜듀오다.
마지막이구나. 아, 이거 마지막 이거 아니었으면은 조질 뻔했다. 아, 건이 준비됐나?
구라치지 마라. 준비됐습니다.
나 브금 틀 준비됐나?
늦었다.
이거 킬 로그로 사기쳤다.
아, 저기 있다.
오, 갑니다.
와우.
근데 왜 우리 힐러 다 죽어있나? <laughs> 이거 힐러 왜 다 죽어있나?
이게 끝이 아니다.
마, 건이 내 유산 다 받았나?
4명 썰었는데 왜 다 죽어있나?
이게 필요할 거야. 도움이 되어 기쁘군.
건이 합작 좋았다.
어디 갔어?
적을 발견했다. 똑바로 서.
아, 뭐 킬할 때마다 내가 이거. 간다!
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 이거 받아. 미안해 윈스턴. 너 맞히기 너무
아, 건이 양악하지 마라.
기훈이 신난다. <laughs> 신난다, 기훈아.
<laughs>
미쳤다.
어이.
오, 이거 좀 잘 썰었다.
아우, 그냥 재워주고 난 후에 그냥 먹여줬다, 건이. 입금해라.
이랬는데 딱 힐러 2명 죽어있어. <laughs>
방금 오이라 있는 거 샀나 본데, 5만 원짜리?
헐. 헐.
5만원짜리 궁극의 배틀 패스 뭐 이거?
음.
어딨나?
오, 오.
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얼굴이 창백한데.
또 현장 조사라니.
마 너무 구리다.
오,
아니,
아, 그래도 전 재산의 50%를 질렀는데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개징그럽게 생겼다 마. 전재산 10만원이었나? 미안하다.
세뱃돈 10만 원 받았었는데 5만 원 질렀다고요, 저는.
아, 마 세뱃돈도 받나?
망고 세뱃돈 반띵 중.
다음에 봐.
절해라, 둘 다.
어디 어딨어 어딨어. 아, 디바 갖고 올걸.
마, 절,
아,
아, 절하면 용돈 주나?
아, 설날에 해라.
같이 가서 합시다. 같이 가서 합시다.
마 어딨나? 행복전도사 일로와라.
아니, 설날에 해라.
되게
다들 꺼져라. 해산.
<laughs>
해산.
안 위도우 내가 이겨준다.
아, 잠깐만. 아이씨, 팔에 벌레 붙어서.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밥초 뭐야?
뭐야? 미쳤다.
나이스, 나이스.
폼 누구?
아,
뭐야 저건?
아, 위도우 좀 빼라. 물론 적팀 위도우 말한 겁니다.
아니다, 빼겠다.
아니, 적팀 위도우 말한 거라고.
아이, 가방 두 개나 있어? 이 자식.
오, 미쳤다.
와, 뭐야?
출장.
아거니 가자!
왜 소리가 안 납니까?
아, 나 수면 없어.
아, 이거 나무가 안 없어진다. 이거 나무 안 없어지는 거 맞나 원래 이렇게?
아무것도 못했다.
우리 팀 잘한다.
드르르르르 드르르르르 드르르르르. 미곤데. 드르르르.
못하는 거 개웃기네.
저 할 수 있어요.
이거 못하나?
해봐요.
일부러 안 하는 건데. 부끄럽잖아요.
허접이가.
아,
해보셈.
아니, 진짜 할 수 있는데, 나?
보여주셈.
예.
응.
마, 못하는 거 알고 있다.
아니, 나 진짜 할 수 있는데. 아, 망고 앞에서 나중에 해야겠다.
나 못하는 거 다 알고 있다.
아, 망고 앞에서 나중에 해야겠다.
마, 왜 우리 앞에서 안 하나?
못하는 거 다 알겠다.
마라.
망고 산증인.
나 자러 간다.
안 돼, 가지 마.
응석이랑 해라.
마, 드르르 하면 보내준다.
했다. 간다.
오, 왜 이렇게 잘하나?
들어가라.
오, 바로, 바로 합격.
나 이걸 왜 못하나? 잘 자. 안녕.
바이.
풀장 잘 자.
바이.
빠빠. 드르륵 드르륵.